저의 진로를 음악에서 책으로 확 틀어버렸던 아주 결정적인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너스로 저와 같은 길을 꿈꾸고 계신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함께 전달해드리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공복이 여러분, 공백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 제가 문득 생각해보니까 북튜버가 된 지가 벌써 오 년 차가 됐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음악을 십 년 넘게 하다가 이 책의 세계로 발을 들였습니다. 이렇게 진로를 바꾼 지는 지금 거의 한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뭐 어디 가서 초보 독서인, 초보 유튜버 이렇게 말하곤 했는데 아, 이제는 그렇게 말하기가 좀 <laughs> 민망해지는 연차가 됐습니다. 오늘은 저의 진로를 음악에서 책으로 확 틀어버렸던 아주 결정적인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들이 뭐 진로에 대한 책, 책에 대한 책들은 아니에요. 장르를 불문하고 그냥 저의 마음을 정말 크게 흔들었던, 그야말로 압도적인 영향을 끼쳤던 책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너스로 저와 같은 길을 꿈꾸고 계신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함께 전달해 드리려고 해요. 오늘 말씀드리는 이 책들이 제 인생에 굉장히 결정적인, 어떻게 보면 인생책 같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 번 언급한 책들이기는 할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모아보면 아주 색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오늘은 책의 줄거리나 내용보다는 저의 감상을 위주로 이야기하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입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떠들고 다녀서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는 바로 그 작가의 책입니다. 김애란 작가님의 비행운입니다. 단편 소설집이고요. 여덟 편의 소설이 실려있는 책이에요. 아, 이 책의 실물을 좀 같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 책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제가 엄마도 읽어보시라고 이렇게 집으로 보내놓은 상태라서 지금 아쉽게도 저한테 실물책이 없네요. 어, 이 책의 제목인 비행운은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행기가 지나가고 나면 그 뒤쪽으로 이렇게 생기는 구름의 모양이고요. 두 번째는 말 그대로 비행운, 행운이 아닌 것들을 말해요. 이 책에 실린 여덟 편의 소설들은요, 초반에는 모두 어, 꽤 기분 좋은 일들로 시작이 돼요. 그러다가 갑자기 이 행운이랄까요? 좋았던 일이 엄청난 어려움을 불러오기 시작합니다. 비행운에서 비행운으로 떨어지는 이 낙차가 바로 이 책이 주는 엄청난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현실을 빼다 박았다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정말 있을 법한 이야기들이거든요. 저는 이 소설이 지금 이 시대를, 그리고 이십 대에서 중년까지를 아우르는 사람들의 마음과 상황을 정말 잘 담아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시대의 한 구석을 대변하는 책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김애란 작가님의 책은요, 사람을 발 걸려 넘어지게 해요. 잘 걷고 있다가 갑자기 툭 그게 글의 힘이고 또 소설의 힘인데 제가 이 책을 통해서 그 파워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아, 글이라는 거 진짜 멋지다. 소설이라는 거 되게 멋있네. 비행운을 읽고 들었던 이런 생각이 저를 계속 책 쪽으로 밀어붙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책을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김애란 작가님의 비행운이었고요. 두 번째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은유 작가님의 글쓰기의 최전선이에요. 이 책도 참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비행운이 읽는 삶으로 저를 초대했다면 이 책은 저를 쓰는 삶으로 <laughs> 초대한 책입니다. 이 은유 작가님이 학인들과 글쓰기 수업을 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와 사유 등을 담은 책인데요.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글쓰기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볼 수가 있는 책이었어요. 이 책을 보면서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죠. 아, 글을 쓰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이 예리해지는구나. 시선이 촘촘해지는구나. 그에 비해서 저는 좀 뭐랄까요? 굉장히 뭉툭한 사람이란 말이죠. 뭘 해도 별로 감흥이 없이 에 하고 살아온 사람이라서 읽고 공부하고 씀으로써 얻어지는 이런 단단함들이 굉장히 부러워졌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글 쓰는 일, 글 쓰는 삶에 대한 동경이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 순간들이 저를 또 책의 세계로 끌어당겼고요. 저는 제 스스로가 조금 더 갈고 닦였으면 좋겠어요, 평생. 저는 이 분야에서 아무래도 슬로우 스타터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런 욕구가 있거든요. 근데 스스로를 갈고 닦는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읽고 쓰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이 행위 자체가 사람의 삶을 많이 바꿔놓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서툴지만 앞으로도 계속 쓰는 삶을 살고 싶고 이러한 다짐의 첫 시작에 바로 이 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은유 작가님의 글쓰기의 최전선이었습니다. 다음 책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마지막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아니 에르노의 단순한 열정. 뭐 가장 좋아하는 작가가 누구냐, 가장 좋아하는 책이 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시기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는 하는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 좋아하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을 읽은 이후로는 쭉 그랬어요. 제가 아주 조금씩이나마 읽고 쓰는 삶을 살게 되면서 마주쳤던 문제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바로 자기검열이었어요. 아무도 내 글을 보지 않는데도 제가 저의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아주 솔직하게 털어놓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자꾸 겉돌고 표현이 상투적이게 되고 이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저에게 아주 좋은 자극이 되어줬던 책이 바로 이 책 단순한 열정이에요. 아니 에르노가 자전적 소설을 쓰기로 유명하죠. 이 책은 정말 과격하게 요약해보자면 유부남 연인과 만났다 헤어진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근데 정말 솔직하고 아름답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패한 연애담을 담고 있는 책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연민이나 자기 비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죠.
그러면서도 과감하고 멋진 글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아니 에르노의 이런 모습들은 자기 검열이나 자기 비하로 가득 찼던 저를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줬어요. 어, 이 책은 제가 북튜버를 시작하고 나서 알게 된 책이니까 한 이, 삼 년 정도 전에 알게 됐네요. 비교적 짧은 시간이지만 저에게 아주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작가 아니 에르노의 단순한 열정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저를 책 곁에 있게 했던, 북튜버로서 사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줬던 책 세 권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몇 년 동안 지내다 보니까 의외로 북튜버라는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북튜버는 사실 일의 특성상 어느 회사에 소속되기도 좀 힘들고 아무래도 혼자서 해나가야 되는 일이잖아요. 어디에서 도움받기도 좀 힘들고 물어보기도 좀 힘들고 또 이 책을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의 성향상 저처럼 약간 외골수이신 분들이 많아서 아마 더 그럴 텐데, 그래서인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서 이 북튜버에 대한 질문을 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처럼 이제 막 책의 세계로 발을 들여놓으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국립중앙도서관에서 하는 강의 소식인데요. 전문적으로 북튜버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연이에요. 장기 과정이 있고 단기 과정이 있거든요. 먼저 장기 과정부터 살펴볼까요? 북튜버 양성 과정 중에서도 중급 과정이고요. 십이 회 총 서른여섯 시간 동안 강의하는 수업이에요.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 매주 화, 목에 강의를 합니다. 열여섯 분을 모집하는데 이렇게 한정된 인원으로 북튜브 운영을 위한 아주 좋은 강의들을 듣게 됩니다. 나는 진짜 진지하게 이 일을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만한 강의인 것 같아요. 반면 어, 나는 이 분야가 궁금하기는 해. 그런데 장기적인 수업은 아직 좀 부담스럽고 그냥 가볍게 한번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단기 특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청년 북튜버 특강인데요. 구월 이십팔일 수요일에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 강의입니다. 북튜버를 꿈꾸는 예비 크리에이터 분들이라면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이 강의들은요, 북튜브계에서 정말 전문가다 하시는 분들이 진행을 해주시기 때문에 믿고 한번 수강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일을 시작할 때 어, 참 시행착오도 많았고 그래서 많이 휘청거렸거든요. 거의 맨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주먹구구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요. 뭐 그런 방법도 지나고 나면 좋을 수 있지만요. 이렇게 좀 더 전문적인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더 단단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이 북튜버의 길을 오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이외에도 이북 제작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모집 요강이나 더 자세한 정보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올려놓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청년 책의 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연계 특강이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저와 같은 꿈과 갈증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새롭게 교류하고 또 배우면서 많은 지식들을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를 북튜버로 만들어준, 그리고 지금의 이 삶을 살게 해준 세 권의 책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저와 같은 꿈을 꾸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강의 소식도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영상 만들고 있으려니까 새삼스럽게 북튜버로 지냈던 이 지난 시간이 호로록 떠오릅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 해주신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좀 연말 시상식처럼 되죠? 저는 여기에서 물러가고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우리 공복이 여러분들 모두 멋지게 책 읽는 시간 되세요. 공백의 책단장이었습니다. 안녕.